네, 안녕하세요. 신동아 김지영 기자입니다. 오늘은 정말 어렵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. 그 요즘에 트롯 요정으로 잘 나가고 있는 김다현 씨와 아버님 김봉곤 선생님을 모셨는데요. <laughs> 예, 네, 멀리
와,
안녕하세요.
진천에서
안녕하십니까.
네.
오셔가지고 먼 길 오시느라 힘들으셨죠?
네, 서울 오면은 제일 힘들게 하는 게 차 막힘 현상인 것 같아요.
<laughs>
어, 계속 안 가고 <laughs> 가다 서고.
오늘 올라오신 거예요?
네네네.
얼마나 걸리셨어요?
두 시간 더 걸렸어요. 네.
아, 그래.
진천에서.
아, 그러셨구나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먼 길 와주셔가지고.
아이고, 불러주셔서 감사하죠.
네, 다현 씨는 정말 너무 이뻐요. 아, 꿀.
<laughs> 저를 닮아서 그렇다고.
아니, 직접 물어보려고요. 그래서 누구 닮았어요?
아, 근데 어렸을 때는 아버지를 좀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크면서 약간 어머니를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듣는 것 같아요.
네.
딸들은 다 이런, 이런, 이런가 봐요. 어, 우리 김 기자님도 그러셨어요?
어, 저는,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
엄마 닮았다 그러면 기분이.
저는 어렸을 때 엄마 닮았었는데 크면서 약간 아빠가 섞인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
어, 근데 딸 닮아, 이 딸들이 보니까 엄마 닮았다 그러면 괜히 좋은가 봐.
음.
그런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좀, 좀, 좀 속상하지요.
서운하세요?
아, 근데 이건 약간 얼굴적으로 하는 거고 이제 근데 크면서 이게 막 어머니를 닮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어머니를 닮아가는 것 같아요.
음.
얼, 얼굴이 약간 좀 이목구비나 이런 게 조금 옛날에는 옆에 계시는 분들도 아버지 판박이다 그랬었는데 지금 뭐 어디 가면 어머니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.
어, 어떤 측면에서요? 음. 음.
이제 뭐, 뭐, 어, 외, 외향적인, 외적인 부분을 그러면 어머니를 닮았다면 속은 아버지를 닮아야 할 것이야.
아니, 정말 전 사실 놀랐어요. 왜냐 두 분 다 지금 연예계에 진출했잖아요. 딸 둘이.
네, 맞아요.
예, 도현 양은?
이 위에 도연이 이제 고이 올라가는, 네.
예, 도현 양은 예, 지금 아이돌 걸그룹이.
걸그룹에서 이제 메인 보컬 활동한 지가 예, 한 삼 년 돼갑니다.
예, 그리고 다현 양도 어쨌든 이렇게 연예계에 진출해서 미스트롯에서 투에서 예, 삼 등 해가지고 이렇게 연-, 진출했는데 사실 전 놀란 게 어, 제가 알고 있는 김봉곤 선생님 이미지는 굉장히 이제 어쨌든 보수적이지 않을까라는 이미지 생각을 했었어요.
아.
그래서 과연 두 딸을 이렇게 연예계에 내보내신 게 정말 사실 놀랍거든요. 선뜻 그런 어떻게 적극 밀어주신 건가요?
어, 지금 우리 김 기자님 말씀처럼 보통 분들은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이제 훈장이고, 그리고 이제 전통 복식을 하고 살고, 전통 교육을 하고.
네.
그런데, 음, 제가 사실은 이 두 딸들을 입문을 시킨 사람이거든요.
아, 연예계로요?
그렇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이제 둘 다 네 살, 네 살 때부터 판소리를 가르치고, 예, 우리 국악과 우리 전통 문화를 어, 기본으로 그 뿌리로 삼고, 그러면 다현이는 이제 여섯 살 때 트롯을 했거든요.
아.
예.
그 아버님께서 예의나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 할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좀 특별하게 좀 강조하신 게 있어요?
네, 예의를 일단은 아버지께서 훈장님이시다 보니까 엄청 중요하게 여기셨어서 어렸을 때 이제 서당을 하시면서 아이들도 수업을 받으러 오잖아요. 그러면 늘 뭐 인사하는 거, 밥 먹는 거, 뭐 아니면 예절, 기본 예절을 좀 중요시하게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도 그렇게 친구들이 배우듯이 당연하게 뭔가 어머니, 아버지라 부르고 뭐 밥 먹을 때 좀 이제 보통 식불언이라고 <laughs> 예.
음.
<laughs> 기억하네.
네, 말을 안 하면서 먹는 건데요.
<laughs>
아,
조용히.
예.
식사할 때는.
네, 그런 것도 배우고 절하는 거 이런 것도 배우고
밥, 밥 먹을 때.
음.
어렸을 때부터 되게 많은 예의를 배우면서 자란 것 같아요.
아이고야, 기억해줘서 고맙다.
근데 그 사춘기 때 되면은 또 그런 게 어, 약간 좀 반항심도 생기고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신, 어땠어요? 우리 다현 양은?
저요? 어, 저는 어, 막 반항심이 생긴다기보다는 감정의 변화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.
어떤 변화였을까요?
좀 되게 조그만 일에 막 눈물이 나고요.
음.
그리고 막 엄청 사소한 거에도 엄청 기쁘고 그런 감정 변화가 좀 더 생긴 것 같아요.
음. 음.
언제, 언제 얘기야? 지금?
어, 아니요, 아니요. 사춘기 때.
사춘기 때.
아, 사춘기.
사춘기 때 보통 <laughs>
안 온 거 아니야? 지나간 거 아니야? 뭐야?
지나간 것 같아요.
<laughs>
그러니까요. 몇 살 때 사춘기였던 것 같아요?
한 일, 이 년 전쯤에.
어. 사실 근데 노래를 가르쳤다고 하셨지만 노래에 재주가 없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판소리 재주가 있는 걸 그렇게 아셨어요?
음.
어떻게 아신 거예요?
어, 저는, 그, 아는 분들은 아는데, 이제, 그 한 이십칠 년 전에 저도 지구 레코드에서 음반을, 퓨전, 우리 국악과 현대음악을 접목시킨 음반을 냈었어요.
음. 음.
제가.
음.
그리고 음, 제가 또 판소리를 또 어, 전공을 한 적이 있고, 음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저는 서당을 하면서 어, 학생들이 오면 이제 서당 공부 외에도 우리 전통 문화들을 주로 이제 음, 열거해가며 가르치는데, 그 중에 뭐 판소리라든지 민요를 가르쳤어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을 이제 뭐 태교부터 한 거지.
음.
그리고 그것을 어, 또 듣고 자랐고, 태어나서도. 그러면서 이제 시켜보고, 뭐 언니도 해보고, 오빠도 해보고, 예, 이렇게 쭉 하는 걸 들으면서 지도 흥얼거리게 되고, 어, 듣다 보니까 뭔가 좀 끼가 있는 것 같고, 어, 그래 해봐. 어, 그래서 이제 해봐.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, 오, 될 것 같네. 그래서 이제 그러면 하자. 그러고 이제는 북 갖다 놓고, 이리 오너라, 업고 놀자, 해봐.
음, 맞아.
이렇게 해서 시켰고, 그리고 곧잘 좋아하고 본인들이 그러면서 꿈이 뭐냐 물으면 뭐, 뭐 국악인이요, 뭐, 뭐 가수요, 이런 그 꿈이 변하지 않더라고.
어, 진심이었어요.
근데 어렸을 때는 초반에 시작했을 때는 좀 힘든, 힘듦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어리다 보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노래를 불러야 하는 것에 대해 좀 힘듦도 있었는데 좀 지나갈수록 나랑 맞는 것 같고 이런 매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지 않나.
음. 음. 음.
음.
그런데 이제, 이제 사실은 제가 전통 아직도 뭐 상투 털고 살지요, 흰 고무신 신고 이렇게 전통 모습으로 이렇게 청학동에서부터 대를 이어서 살다 보니까 전 전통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미친 사람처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, 또 그것을 어, 누군가는 좀 잘 이어가고 보존됐으면 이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, 그걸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내 아들, 딸부터 가르쳤었고, 근데 이제 제 처는 이제 도시에서 태어나서 도시에서 어, 현대 공부를 한 입장에서 음, 사실은 좀 마찰이 생겼죠.
음. 음.
아니, 당신 하나로 족하지 왜 이 딸내미들까지 이렇게 전통을 고집하며 왜 판소리를 가르치느냐라는 데 있어서 그런 갈등들도 사실은 뭐 비일비재했죠.
음. 어떻게 극복하셨어요, 그래서?
힘들었죠. 뭐 그러니까 수염 몇 개 휘어지고, 네, 주름살 몇 개 생겨도 이게 이제 극복할 수 있는, 서로가 사실은 그런 힘듦이 있는 거죠.
음. 예. 다 부부간에 그런 일들이 다 있죠.
어, 아, 예.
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.
환경이 다르고 이제 가치관도 다를 수 있고 뭐, 뭐 이런 건데, 그러니까 자식 교육관도 또 다른 거예요.
음.
이제 그런 데서 오는 마찰인데 지금도 없는 건 아니에요.
예. 예.
그러나 이제, 이제 뭐 거의 다 극복됐다라고 봐야 될 정도죠. 이제는 아, 그 길이, 길을 가, 걸어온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의 좋은 결과가 났으니, 어, 잘한 것 같다. 이제 애엄마도 이제 그런 정도 생각하고 있죠.
예. 예. 아버지의 그 교육 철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, 우리 다현 양은?
어, 어렸을 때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
예.
초등학생 때. 그러다 보면은 그 막 학부모 뭐 이렇게 와서 하는 거 보면은 뭔가 늘 아버지만 좀 달랐거든요.
상담? 음. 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렸을 때는 되게 다른? 다른 친구들 아버지가 좀 부러웠었거든요. 뭔가 다르니까. 그리고 아버지는 그때 유명하시다 보니까 친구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다 알았는데 그게 저는 되게 부담스러웠었어요.
음.
그런데 어, 조금 한 고학년쯤 되니까 오히려 그게 좋고 뭔가 오히려 뿌듯하고 그리고 그렇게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 되게 좋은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사실 내가 이번에도 느끼고 지난번에 그 쇼케이스 하러 가서 봤을 때도 느꼈는데, 아니 판소리만 가르친 게 아니라 말하는 그런 말하는 솜씨도 좀 가르치시나 봐요.
네.
말을 어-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논리적으로.
그건 아니에요. 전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본인이 이제 좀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뭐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거나 티비 나갈 때나 그런 거 있으면 사전에 뭐 찾아보고, 음, 그다음에 고민을 하는 시간들을 본인이 꼭 가져요.
음.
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고, 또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얘네들 뭐 네다섯 살 때부터 제가 강의를 하러 가거나 그러면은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.
아,
그리고 앉혀놓고 제가 강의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무대에 올려서 소리 한번 해봐라.
음, 음,
그리고 내가 북 칠게. 그때야 뭐 본인들이 뭐 싫을 수도 많이 있었겠죠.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하고, 또 제가 사회활동하면서 많이 끼고 다녔어요.
음,
본인들은 좀 싫어도 하고 투정도 부리고 그랬겠지만, 그렇게 많이 다닌 얘도 이제 듣고 보는 것들이 워낙 많았지 않았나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, 이제 이렇게 자기 또래들보다 조금 더 성숙해졌다고 그럴까? 음, 그리고 위에 나이 좀 더 많은 오빠, 언니 또는 어른들하고의 어떤 유대관계라든지 뭐, 뭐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자기 또래나 밑에보다는.
근데 뭐 딱히 연습? 이거를 막, 스- 막 사실 앉아서 말하는 연습을 한다는 게 좀 제가 생각하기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어떤 질문이 들어올 줄 알고 사실 연습을 한다는 게 조금 현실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옆에 언니 오빠들도 있고 예능을 하다 보면 되게 많은 말을 듣고 또 크면서 또 아버지 말씀대로 강의나 이런 것들도 많이 듣고 또 공부를 하면서 되게 얻는 지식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듣고 이제 어느 순간 딱 뭐 찍게 되면 되게 자연스럽게 들었던 거나 배웠던 말이 나오지 않나. 네, 그래서 많이 듣고 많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연예계 생활 적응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어요?
아, 근데 근데 그런 게 딱히 없었던 게 <laughs> 아니 초반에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막 엄청 떨리고 그런 거는 되게 좀 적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한 지금부터 막 생활을 하거나 연예계 활동을 했다면 엄청 떨리고 막 부담스럽고 그랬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그런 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네.
아, 이제 여기서 보니까 어딘지 모르게 아버님하고 이렇게 닮았다. 음.
<laughs>
그러니까 그게 약간 웃는 거, 눈매가 웃을 때 약간 그 뭐라 해야지, 눈숨 치는 거?
맞아요. 맞아요.
음, 그런 느낌이.
제가 이쪽하고 이쪽은 아버지 닮았고요.
예. 음.
나머지는 어머니 닮았어요.
어.
근데 이쪽을 닮으면 솔직히 좀 많이 닮은 거예요. 왜냐면 눈하고 코가 되게 사람 이미지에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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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버지 좀 닮았어요.
그래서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사람들도 많겠다. 아버지. <laughs> 칭찬이야.
컷! <laughs>
다현 양이 지난번에 얼마 전에 그 쇼케이스 했을 때 갔었거든요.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집이죠. 김다현 양.
네,
네. 열다섯.
맞습니다.
네. 이 이름은 왜 열다섯으로 지었어요? 나이 때문에?
제 나이가 있기도 하고 이 열다섯이 일단 의미가 되게 큰 것 같아요.
음.
일단 심적으로도 그렇고 열다섯이라는 나이가 되게 많은 변화를 겪는 시기고 또 외모에 관심도 많아지고 그리고 생각도 되게 좀 깊이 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가지고 뭔가 되게 의미가 있는 나이인 것 같고 그리고 딱 열다섯이 뭔가 다섯 이러니까 딱 반 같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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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뭔가 의미도 있고 좀 많은 분들께 열다섯이라고 딱 말씀을 드리면 되게 친근하게 느끼실 것 같아가지고 결정을 했는데 잘 지은 것 같아요.
음. 어, 그러니까. 네, 되게 어울려요.
<laughs>
왠지. 그래서 이 여기 타이틀곡 중에 지금 몇 개의 타이틀곡이 하나가 아니라 세 개라고 들었는데 맞죠?
네, 트리플 타이틀곡 해서 이제 엄마, 이젠알겠더이다, 어즈버 세 곡.
예. 음. 혹시 그 중에 들어볼 수 있는 노래가 있을까요? 지금 살짝?
살짝 효심가를 불러보겠습니다.
효심가.
효심가.
아, 네.
네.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
세월아 가지 마라, 울없니 늘 크신다. 여기까지? <laughs> 정말요?
아,
<laughs> 여기까지 들으신다 그러십니다.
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짧게 불러본 건 처음이에요.
아니, 너무. 아, 그래요? 어, 좀 더 길게 불러도 상관없어요.
네. 어, 아니.
<laughs> 근데 너무 진짜 이 발성이, 어, 옆에서 들었는데 막, 어, 소름 끼치려고 그랬어요.
음, 효심가.
완전히.
<laughs>
어, 진짜 그 작은 앙상하고 작은 이렇게 아담한 몸집에서 그렇게 우렁차게 그 울림이 막 진짜 저 밑바닥에서 싹 올라오는 그런 울림이 딱 느껴지니까 막, 어, 너무 감동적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다른 노래들도 다 이제 나중에
나는 여기 탄금대가야금소리가 좋던데 요건 조금만 들, 요, 요거
예, 한번 불러주세요.
당연히.
조금만 한 두, 두 소절만.
예.
<laughs>
어, 어.
하.
하나, 둘, 셋, 넷.
<laughs>
둥, 따당, 따당, 둥, 따당. 가야금 소리.
소리.
열두 줄이 놀고 있구나. 여기까지.
와.
아이고야. 여기 열아홉 곡이 들어갔어요.
그러니까요.
보통은, 보통은 요걸 뭐 이렇게 두 땀을 얘기를 하더라고요.
진짜 이렇게 꽉꽉 채워가지고 진짜, 어? 예. 그러니까요. 보통 하면 한 열 곡 정도로 보통 한, 끊는데, 아니, 팬들이 진짜 이거 사도 아, 진짜 돈이 안 아까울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예.
너무 꽉 채워줘가지고.
아, 근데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팬님들께 되게 저는 가수가 직업이다 보니까 노래로 보답을 하고 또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희망과 뭐 이런 행복을 드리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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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사실 정규 앨범을 하면 보통 사실 곡을 많이 안 넣잖아요.
음.
근데 좀 많이 넣어서 한 몇, 딱 씨디를 넣고 들을 때 되게 다양한 곡을 좀 들으, 듣고 좀 힐링 이런 걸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많이 막 넣고 싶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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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많이 넣는데 잘한 것 같아요.
음. 예, 진심을 다해서 만든 노래라고 생각, 그 앨범이라고 생각돼요. 딱 봐도 이렇게 많은 노래를 팬들한테 선물해주고 싶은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